안녕하세요, 페가소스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덱은 KDA All Out 아칼리의 특별카드인 쟁취해를 활용한 군도 카르마, 일명 아칼리 컨트롤 덱입니다. 이 덱은 현재 국가대표로 활약하고 있는 유럽의 알렌즈큐 그리고 일본의 틸레드 선수가 랭크에서 사용하고 있는 덱이고요. 극단적으로 후반을 노리는 카운터성 덱이기 때문에 어그로한테는 조금 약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근래에 없었던 새로운 형태의 무한 루트 덱이기 때문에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덱 리스트와 더불어서 운영 방법 바로 만나보시죠. 자, 아칼리 컨트롤 덱, 그림자 군도 19장, 그리고 아이오니아 제약 21장의 구성으로 과거에 잠시 유행을 했었던 군도 카르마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챔피언은 쓰레쉬와 카르마, 그리고 유닛은 7장, 그리고 주문카드 27장 구성으로 주문카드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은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약 한 7대3 정도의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핵심 카드로는 카르마, 부활사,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아칼리의 특별카드 쟁취해가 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덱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문으로 상대방의 공세를 막아내고 후반에는 부활사 그리고 각성 카르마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면서 이 카르마 이후에 쟁취해를 더블로 발동하게 되면은 0코스트의 카르마를 계속 필드 위에 무한정으로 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노린 덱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운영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없었던 좀처럼 보기 힘든 덱이기 때문에 설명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요약을 하자면은 이 덱은 초반에는 버티고 중반에는 쓰레쉬와 카르마로 그냥 적당히 힘싸움을 하다가 후반에 카르마 올인, 쓰레쉬보다는 카르마의 올인을 띄는 그런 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처음 핸드로는 쓰레쉬, 요정단, 용의 눈, 거침없이 이 정도의 핸드로 상대방의 그 패턴을 좀 봉쇄할 필요가 있고요. 카르마 부활사로 이제 마지막에 상대방의 그 주문이나 이런 부분을 완벽하게 차단을 하고 쟁취해를 통해서 부족한 유닛 숫자를 부활사를 계속 사용을 해주면서 카르마로만 도배를 할 수 있는 그런 빌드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뇌진탕 유발자는 상대방의 공격이 들어왔을 때 막아주면서 또 그 다음을 대비할 수 있는 토큰 유닛을 생성을 해주는 카드죠. 일석이조의 효과로 이 덱에서는 정말 중요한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특히 카르마가 있는 상태에서 뇌진탕 유발자를 사용을 했을 경우에는 더블로 발동한다는 가정하에는 그 다음 공격은 또 무난하게 막아낼 수가 있는 좋은 방어 카드입니다.
초반에는 극후반을 위한 초반 방어, 회복과 제압카드 위주로 픽을 하면서 초반에 무너지는 것, 우리 필드와 넥서스가 붕괴되는 것을 대비를 해야 되고요. 중반에는 챔피언 카드를 부담없이 필드 위에 던져주면서 부활사와 그 이후 패턴을 믿는 그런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굉장히 카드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덱을 조금 어렵게 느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또한 이렇게 하나하나를 극한의 이득을 보면서 활용하는 걸 좋아하는 그런 성격인데, 그래서 이 덱을 처음에 연습을 할 때 굉장히 많이 헤맸던 게 사실입니다. 후반에는 부활사, 카르마, 그리고 더블로 발동하는 쟁취해를 마무리로 사용을 해주면서 무한 필드 증식, 그리고 카르마의 무한 핸드 보충, 그래서 생성된 카드와 필드로 찍어 누르는 그런 무한 루트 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칼리 컨트롤, 네, 군도 카르마 덱상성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악의 축이라고 불리는 제드 리신과의 상성, 저는 비슷하다고 평가하고 있고요. 어떤 분들은 유리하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 부분은 역시나 후반에 넘어갔을 때 상대방이 리신을 뭐라고 해야 될까, 방어 카드가 없는 상태로, 그러니까 단독 리신의 행동을 감행했을 때, 그때는 군도 카르마가 여유롭게 대처할 수가 있고요. 이제 리신이 거부라던가 기타 막는 카드, 방어 카드를 충분히 확보하고 나서 정말 필살기로 들어왔을 때는 아무리 군도 카르마라고 하더라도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상성은 비슷한 정도로 보는 게 맞고, 제드나 리신보다 초반에 치고 들어오는 사냥, 이 깨작대는 그 유닛들을 잘 끊어내는 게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트페 스웨인과 게임을 했을 때는 좀 비슷하지만 약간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레비아탄을 제외하고는 다른 유닛을 방어하기가 무난하고 또 쉽습니다. 역시나 5코스트 라인에 상대방 스웨인도 좋은 유닛이지만 우리에게도 쓰레쉬라는 상대방의 트페만큼은 확실하게 끊어낼 수 있는 카드가 있다 보니까 트페 레벨업은 절대 완성할 수가 없을 거고, 이 기절 이후에 들어오는 스웨인 그리고 레비아탄 요 두 개만 조심하면 됩니다. 자, 워마더 컨트롤. 지금 가장 유행하고 있는 덱 중에 또 하나죠. 아리의 신규 카드를 또 활용을 하면서 워마더는 이제 완성형이 됐다라고 평가받고 있는데, 그 덱 타입을 상대로 매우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부를 메인 덱에 꽉꽉 사용을 하고 있고, 또 도전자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돌무덤 같은 카드 바로 끊어낼 수도 있고, 또 무엇보다 후반에 넘어갔을 때 우리는 카르마로 무한 이득을 챙겨갈 수 있는 반면에 상대방은 이 공격 이후에 극악모도라는 정말 눈에 보이는 킬각을 노리고 들어올 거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뇌진탕 유발자로 공격을 살짝살짝 밀어내면은 무난하게 데미지를 안 받고 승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미스포춘 퀸, 이제 템포가 좀 느려진다 싶으니까 다시금 또 이런 덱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미포킨 같은 어그로 덱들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데 미포킨 상대로는 좀 불리했습니다. 일단은 1, 2, 3, 4 템포로 깔리는 유닛들을 견제할 수단이 분명히 존재하긴 하는데 도전자와 미스포춘, 정확히는 이제 미스포춘이 백라인에서 이 백 샷을 날려주는 거에 피해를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뭐 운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상대방이 미포를 들고 갈 만한 그런 덱이기 때문에 제대로 붙었을 경우에는 불리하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칼리 컨트롤 덱 상성까지 만나보셨고요. 오늘 준비된 시연 영상은 제가 개인 방송 아프리카TV 생방송에서 이 덱을 직접 플레이했던 부분을 인용을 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생방송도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포는 아니겠지? 아닐 거라고 믿고 하자. 이거는 되게 힘들더라고요. 저 매치업을, 이 매치업을 해봤는데 존나 힘들었어. 루트가 완성이 되면은 진짜 센데 그 전에 상대방이 더 빠르게 비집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만약에 핸드가 좀 말렸다 라고 하면은 할만한데 <laughs> 이렇게 나오면은 답이 없더라. <laughs> 이거 끊는데 카드 다 쓰겠네. 아유, 나 혼자 카드 2장 쓰는 거 실화냐? 턴패스. 다행히도 이쪽이 아무것도 안 하긴 했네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나 보라색 맛이다. 야호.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대정단 커엽고 패스. 좋아요. 이거 시간 잘 벌고 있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벌고 있는 거예요. 또 패스하고. 좋습니다. 아이고, 굉장히 좋아요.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 이렇게 시간 많이 벌 줄 몰랐는데.
용의 분노에
리신 뭐 스택 얼마 안 올라갔잖아. 빵이야, 빵. 쓰레쉬 내주고. 이렇게 후반을 간다고? 개이득인데 그러면. 저 계속 패스할 거예요. 야, 이분은 이거 모르나? 이 덱을? 이거 이대로 후반 가면요, 상대방 절대 못 이깁니다, 저.
그날 모두 내면을 비추는 법.
협동에서 진탕형 한번 가봐야 되나? 아니야, 먼저 안 써도 되긴 하네. 그러면은 광경으로 일단은 간부터 볼게요. 야미 1, 2. 깊은 명상 나쁘지 않고. 이제 거침없이 이거 세 번째 거 쓰면은 상대 잣되는 거지.
단호한 공격, 영혼의 중심을 잡으시오.
핫 기절띠 패스. 먼저 쓸 필요 없어. 마나 아껴주면서 마나 컨트롤. 와, 각성 바로 직전이어가지고 이거는 부활사 나오면 게임 끝났어.
들이쉬고 내쉬고.
Yeah, baby, come on.
생명이 있는 곳에 희망이 있습니다.
I need you, baby. Oh, oh, baby. 뭐야? 이 뭐야? 이걸 메인 덱에 쓴다고? 씨발, 한 대 맞았네?
자비를 베풀지 않겠소.
일단, 아, 때릴 뻔했네. 때릴 뻔했네. 이뎀 소중한데. 나의 소중이. 버프 줘서 막 이득 보겠다 이런 거죠. 즉발 카드가 얼마나 있냐인데.
하나된 마음과 정신이.
2번 노래? 아, 2번 노래 쏘리. 아, 슬슬 먼저 쓴다.
갈등 모두 내면을 비추는 법. 각오하시오.
한 수 가르쳐드리죠.
지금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렇게 흘러갔을 때 어떻게 될까? 별 상관없는 것 같아. 이렇게 넘어가도. 오케이.
자비를 베풀지 않겠소.
오케이. 패스 넘길게요. 카르마가 있어가지고.
생명이 있는 곳에 희망이 있습니다.
아이 씨발.
갈등은 모두 내면을 비추는 법. 갈등은 모두 내면을 비추는 법. 용의 영혼이 깨어난다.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여기에서 이제 주문 잘 찾아야 돼.
자비를 베풀지 않겠소. 갈등 모두 내면을 비추.
거부 찾으려고 하는 거네, 상대.
하고하시오.
이렇게 맞으면 죽어요. 여기서 찾아야 됩니다. 뇌진탕 유발자 같은 걸 찾아야 돼요. 복수도 괜찮아. 지금 복수를 쓰면은 거부 하나밖에 못 쓰는 거니까. 죽었지. 여기서부터 이제 쇼타임.
들이쉬고 내쉬고.
<laughs>
순리대로 됐군요.
레전드. 자다. 시청자다. <laughs> 바로 보내드릴게요. 복수가 뒤에 가서 필요하긴 한데요. 징크스 같은 거 끊어주는 역할로 필요하긴 해. 이거 들고 갈게요. 약간 보험 같은 느낌?
아직 안 오셨나? 어떡해.
열성팬이 들어간 덱이면은 좀 빠른 타입이죠.
같이 놀자고.
확실하게 드레이븐은 손에 있다는 소리고.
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죠.
조심하세요. 20점 나가리 됩니다. 아, 들킴. 경험상 미리미리 쓰는 게 낫더라고요.
이 정말 좋단 말.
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죠.
그래, 꼬맹이. 어디 한번 잘해보라.
용은 우릴 하나로 묶죠.
여기다가 올려주려나? 핸드 버리고. 그럼 좀 곤란하긴 한데.
한번 놀아볼까?
끊어야죠.
확실히 빨라서 무서워. 이런 어그로 덱이랑 하면은 제압 주문이 얼마나 있냐에 갈리는 거니까. 쓰레쉬 욕심을 한번 내볼까? 어차피 검투가 못 나오거든요. 투기장 인기 검투사가 못 나오니까 얘로 가는 건 안전한 수. 이거는 약간 좀 과감하게 가는 수.
비명소리가 울려 퍼지겠군.
와우. 와우. 야, 이분 완전 세게 간다. 대박.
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
도전자로 이제 이런 거 끌어갈 생각인 것 같은데? 졸라 아깝지만 헌납해야죠.
한 수 가르쳐드리죠.
이렇게 막으면 4점.
용은 우릴 하나로 묶죠.
신난다 한 방으로는 안 죽긴 하네. 아, 근데 이거 다 뒤지면은 나 미래가 없는데.
한 수 가르쳐드리죠.
아, 이거는 화살각이고.
피할 수 없는 선택이군.
상대분이 한 장으로 뽑을, 아, 근데 높긴 하다. 뭐가 나와도 확률이 있긴 있네. 네, 사나이라면 배제하겠습니다. 이거 한 장 뽑는 거거든요, 이거. 덱에서. 요거. 요 오른쪽에서 들어오는 거. 이거. 이 새끼만 보면 돼.
준비된 것 같네.
그럼 잘 가.
검투사.
녹서스를 위해 싸운다.
아니, 씨발, 검투사도 존나 센데?
나보고 이 얼간이랑 같이 싸우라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게 두 장이어서
안녕, 안녕, 안녕. 안녕.
힐을 보긴 본다는 거. 드레이븐도 뒤졌고.
죽여달라고 빌게 될 거다. 넌 내 손 안에 있다.
미리 약간의 힐이라도 받아 놓을게요.
날 먼저 쓰러뜨려야 할 거다.
이 정도면은 이제 버텼어. 전방 라인 개체수 맞춰놨기 때문에 유닛을 꺼낸다? 그러면 뇌진탕.
규칙은 깨지기 마련이야. 건물이나 사람들처럼.
하필 징크스네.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잖아.
파악은 끝났다.
버린다라고 해도 어차피 뭐 레벨업 이번 턴에 못 받고
아무렴 더 끔찍해질 거다. 아, 잔소리가 듣기 좋군.
바로 뛸게요.
죽음 그렇게 난 될 그래 바로 너야.
생명이 있는 곳에 희망이 있습니다.
레벨업을 받아도 잡히죠.
슬슬 동안
이거 죽어도 돼. 이거 부활사 살리면 되니까.
기억하마.
아이오니아.
이겼다, 이겼다.
심판받을 자
누구인가? 안 써, 안 써. 쓸 뻔했는데 안 쓸 뻔. 좋아. 좋아, 좋아. 야, 점수 쫙쫙 받는다. 보물상자 이거 플러스 4 실화냐.